안녕하세요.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오소은입니다. 2015년 7월 넷째 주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15 평택시 의장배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가 지난 19일 이충문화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된 이번 대회는 혼합 복식, 남자, 여자 복식으로 나눠 연령별, 급수별로 구분해 진행됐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평택시 배드민턴 연합회 회원 등 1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평택시 배드민턴 연합회장의 개회 선언을 시작으로 우리시 배드민턴 활성화에 공헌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장 수여, 생활체육인의 다짐에 이어 클럽 간 유대를 강화하고 평택시민이 화합하는 축제의 한마당이 진행됐습니다. 2015 블로그 시민기자단 위촉식이 지난 21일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평택시 블로그를 통해 우리 시의 주요 시책, 축제 등을 비롯한 다양한 콘텐츠를 발굴하고 취재해 평택의 새로운 모습과 유용한 정보를 널리 알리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날 위촉식에는 시민기자단 등 30여 명이 참석했고, 우리 시에서는 다양한 계층과 연령대의 시민 참여를 확대하고 시민과 소통하는 블로그를 만들기 위해 지난 2013년부터 평택시 블로그 시민기자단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평택 출신 가수 박상민이 지난 22일 평택 성모병원을 찾아 위문 공연을 펼쳤습니다. 메르스로 불편을 겪은 의료진과 환자, 시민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무료로 진행된 이번 콘서트에는 의료진 및 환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유리상자의 이세진, 트로트 가수 한혜진이 공동 출연해 멋진 무대를 가졌고, 가수 박상민은 해바라기 등의 히트곡을 부르며 위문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7월은 재산세 납부의 달입니다. 6월 1일부터 현재까지 주택이나 건축물을 소유하고 있는 분은 오는 31일까지 전화나 인터넷, 스마트폰, 자동 이체 등으로 납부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평택시 세정과, 송탄출장소 세무과, 안중출장소 세무과로 연락 바랍니다. 지금까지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오소은이었습니다.